구 엑스 제곱 더하기 십이 엑스 더하기 k가 완전 제곱식이 되기 위한 상수 k의 값은, 자, 이건 한 두 가지 방법으로 구할 수 있을 것 같네요. 첫 번째는 구를 묶게 되면은 이렇게 되죠. x제곱 플러스 구분의 십이 엑스 플러스 자, 구분의 k 이렇게 되죠. 자, 이렇게 되면 구 엑스제곱 플러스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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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, 십이 엑스 플러스 구분의 k가 되는데, 이 반의 제곱, 요거 있죠, 요거. 반의 제곱이 구분의 k하고 같으면 되잖아요. 일은 이, 이는 사. 어, 이렇게 하면은 삼분의 이의 제곱이니까 구분의 사는 구분의 k가 되어서 k는 사가 나옵니다. 자, 이렇게 하셔도 되고, 자, 이 부분에서 자, 구를 묶을 때 또 다른 방식이 또 하나 더 있네요. 또 구를 묶었을 때 x제곱 플러스 구분의 십이 엑스 되겠죠. 그러면 삼분의 사 엑스 될 거라. 이러고 이것의 반의 제곱, 그러면은 삼분의 이, 구분의 사, 마이너스 구분의 사 이런 식으로 고치고 여기에 k를 두고 요런 것도 생각할 수 있네. 구. 자, 이거는 x 플러스 삼분의 이의 제곱되고, 이렇게 곱하면은 마이너스 사 플러스 k로 해서 바깥에 나오잖아요. 그럼 이게 영 되면 되잖아. 영이 되면 되죠. 그러므로 여기에서도 k는 사가 되고, 자, 이거 두 번째 방식이고, 또 세 번째 방식도 있네. 세 가지가 있네. 자, 이거 판별식을 알게 되면은 이거 짝수니까, 그죠? 사분의 d를 해서 이게 는 영으로 뒀을 때 사분의 d는 한 다음에 중근을 가지면 되기 때문에 반의 제곱, 그럼 육이죠. 육의 제곱은 삼십육 마이너스 에이씨죠. 구 케이죠. 는 영 되죠. K는 사가 되면 되죠. 이렇게 세 가지 방식으로 구할 수 있겠습니다.